네, 이번 시간에는 앞에서 우리가 모델을 만들어 보고 그리고 모델을 학습시킨 다음에 데이터를 예측까지 해봤죠. 그 예측한 결과값이 얼마나 오차가 있는지 그 정확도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델이 예측한 값과 실제 값에는 과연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살펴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평균 제곱근 오차, 앞에서도 말한 mean square error로 하면 되는데요. 네, 이 mean square error를 좀 작게 표시하기 위해서 제곱근을 씌우는 겁니다. 루트를 씌우는 건데, 왜냐하면 여기에서 제곱을 했기 때문에 숫자가 커지기 때문에 뭐 제곱근을 하면 숫자가 좀 작은 숫자를 볼 수 있겠죠. 네, 자, 여기에서 보면 우리가 scaler를 통해서 실제 값들로 이렇게 변경을 시켰죠, 그죠? 대문자 train predict, 대문자 test predict, 그 다음에 대문자 y train, 대문자 y test. 자, 그럼 요 값들을 비교하면 되는 거예요. 요 값들 비교했을 때 얼마가 차이가 나는지, 요 값들 비교했는데 얼마 차이 나는지 각각으로 나누어서 살펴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Train score, 네, train score. 훈련 데이터의 경우에 자, 어떻게 하느냐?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Math라는 우리가 그 라이브러리를 쓸 거예요. 네. 이게 그 제곱근을 구하는 거고요. mean square error를 구하는 것은 자, 여기에 함수로 있고요. 자, y train과 train predict, 그러니까 실제 값과 예측 값을 비교를 해라. 이렇게만 하면 얘가 한 86개가 있을 거고 얘도 86개가 있을 텐데 각각을 비교해서 다 더한 그 차이를 구해서 차이를 제곱한 다음에 다 계산해 줍니다. 얘가 일일이. 네, 되게 간단하죠. 얘도 test score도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조금 더 한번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훈련 데이터를 얼마나 정확하게 예측하는지 한번 살펴볼 텐데, 네, 우리가 mean square error라는 함수는 scikit-learn 라이브러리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거예요. 자, 요걸 사용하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처음에 이 함수를 불러왔습니다. 자, 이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실제 정답값 전체를 가지고 오기 위해서 ytrain 0, 네, ytrain을 우리가 살펴보면 이렇게, 네, 하나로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렇게 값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train predict 같은 경우에는 얘가 꺽쇠로 하나 더 그러니까 차원이 하나 더 높아요. 이런 식으로 값이 있고, 이런 식으로 값이 있고, 이런 식으로 값이. 이 어떻게 보면 y train은 하나하나의 값이 이런 식으로 하나의 뭐 박스 안에 이렇게 들어있다고 보면 얘는 박스 밖에 박스가 하나 더 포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형태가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차이가 좀 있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mean square error가 자동으로 오차의 값을 제곱해서 각각의 값을 더한 결과를 반환하고요. 제곱근한 값은 요 math의 그 제곱근을 구하는 함수를 사용해서 얻으면 됩니다. 자, 이제 프린트를 할 건데 요 프린트 함수를 쓸 때 여기 있는 값 있죠? 여기에서 이렇게 돼 있는 작은 따옴표 안에 있는 것은 그대로 출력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퍼센트 F가 있어요. 지금 여기는 퍼센트 .ef라고 돼 있는데 이건 뭐냐면 자, 여기에다가 퍼센트가 나오면 이 뒤에 어떤 값을 넣겠다라는 겁니다. 값이 여기 있는 값을 넣겠다라는 거예요. 퍼센트 뒤에 있는 값 이렇게 나눠서 볼 수 있겠죠. train score를 여기에 딱 넣겠다. 자, 그런데 우리가 실수 값을 출력할 때는 퍼센트 F를 하는데요. 그냥 퍼센트 F 하면 여기 있는 값 전체가 나오는 거고 여기에다가 퍼센트 .ef 하면 소수 둘째 자리까지만 출력한다는 의미입니다. 출력한 변수를 퍼센트 기호 뒤에 넣으면 이렇게 나오고요. 검증 데이터도 마찬가지예요. 검증 데이터도 예측한 결과의 정확도를 네, 이렇게 이 부분은 제가 다시 코드를 만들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검증 데이터를 예측한 결과의 정확도를 한번 살펴볼 거고요. 네, 자, 이런 식으로 하고 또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test score를 출력하는 자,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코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를 해서요. 자, 한번 타이핑을 해볼게요. train score는 이거 제가 지금 만드는 변수죠. Train score는 S에 자, 요거를 하는데 내 앞에서 한 게 있어요. mean square error. 왜냐하면 여기 라이브러리를 보면요. 여기에서 라이브러리를 불러왔죠. 이 scikit-learn의 metrics의 mean square error라는 걸 불러왔기 때문에 바로 쓸 수 있는 겁니다.
Y train. 네. 첫 번째 거. 첫 번째죠. 그 다음에 train predict의 train predict 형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네, 여기 train predict 형태를 보면 각각의 값들, 이게 train predict죠. 각각의 값들이 있는데 이 각각의 값들이 1차원 배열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앞에 꺽쇠 하나가 더 있죠. 이거는 2차원 배열이라는 거예요. 네. 2차원 배열. 1,86개가 들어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 좀 형태가 다른 거예요. Y train 한번 여기에서 출력해 볼까요? Y train, Y train, Y train 출력해 보면 얘는 조금 다르죠. 얘는 여기 꺽쇠 안에 꺽쇠가 이렇게 되어 있었다면 얘는 꺽쇠 안에 하나의 값들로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 게 보이죠. 형태가 조금 다르죠. 그죠? 형태가 이렇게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형태가 달라진 거고요. 프린트, 자, 이제 할 거예요. train score는 이건 이제 알려주는 거죠. 스코어는 여기서 %.2f. 자, 이 실수값을 넣을 건데 RMSE. 자, 근데 이 값은 퍼센트 기호 넣고요. Train score. Train score 여기 한 거죠. 그죠? 그래서 똑같이 이거 복사해가지고 이제 test score도 한번 해볼게요. Test score y test train predict가 아니라 test predict test score test score. 자, 여기 하면 네, 뭔가 오류가 있었는데요. 네, 여기에서 네, 콤마가 빠졌네요. 그죠? 네. 여기 구분을 하는 거예요. 전체를 가지고 오는데 첫 번째에서 전체를 가지고 온다. 그죠? 전체를 가지고 오는데 첫 번째에서 전체를 가지고 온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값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어요. 보면 training을 시킨 값, 이 값은 네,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요. Train, 훈련 데이터를 했을 경우에는 당연히 좀 값이 낮아지겠죠. 오차가 줄겠죠. 왜냐하면 이걸 가지고 계속 훈련을 했으니까. 검증 데이터로 해보니까 조금 값이 오차 값이 더 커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만든 모델의 정확도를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렇게 예측한 모델을 조금 더 시각적으로 볼 수 있게끔 네. 그래프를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